자, 안녕하십니까. 러브코리아입니다. 저는 지금 화엄추 등대 가는 이렇게 길목에 중간쯤에 위치한 곳에서 낚시를 지금 하려고 합니다. 이곳에는 첫 번째 사다리가 있습니다. 이쪽으로 이렇게 건너갈 수 있는 사다리가 설치되어 있습니다. 이 사다리를 타고 넘어가 가지고, 자, 지금 보이시죠? 오늘 좀 파도가 어제보다는 좀 파도가 좀 심합니다. 자, 이쪽에서 지금 원투 낚시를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, 오늘 또 어떤 어종이 나올지는 모르겠습니다. 일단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지금 낚시를 세팅하고 나니까 지금 시간이 10시입니다. 오늘 이곳에서 원투 낚시로 여러 어종을 한번 노려보려고 하는데, 주로 나오는 어종은 뭐 개르치라든가 노래미, 또 개우럭 같은 것들이 잘 나오는데, 사실 그걸 노리고 왔습니다. 오늘 노리고 왔는데, 자, 바로 한번 던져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요 추는 12호입니다. 12호 해가지고 가까운 곳으로 이렇게 던질 겁니다. 지렁이 이렇게 3마리 달아가지고. 자, 지금 제가 낚시를 지금 던진 위치가 또 입질 온 것 같습니다. <laughs> 테트라포트 지금 저쪽에 보이시죠? 그거 바로 한 1m 앞쪽에 지금 던져놨습니다. 입질 왔습니다. 지금 바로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코스가 복어입니다. 복어. 입질이 너무, 지금 입질이 굉장히 자주 오니까 낚싯대를 한 대만 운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던지면 바로 입질입니다, 지금. 씨알 좋습니다. 예, 바로 던지면 바로 나옵니다, 지금. 예, 낚싯대를 두 대를 하려다 한 대만 지금 운영을 하는데, 지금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, 지금부터.
아, 이놈이 입질했습니다. <laughs> 오케이, 오케이. 아, 오늘 고기가 진짜 정말 잘 뭅니다. 제가 지금 벌써 4번 캐스팅 해갖고 4번 다 한 마리씩 잡았는데, 와, 들어가면 뭅니다, 오늘도. 그래가지고 지금 미끼를, 지금 낚싯대를 사실 처음에 두 대를 폈는데, 자, 보십시오. 이 두 대를 가지고 하려고 했는데 도저히 두 대를 다 할 수가 없어요. 왜냐면 할 수가 없다고 한 대 가지고 들어오는 입질만 바로바로 채고 있는데, 제가 지금 4번 캐스팅 해가지고 4번 다 한 마리씩 잡았습니다. 아, 벌써 미끼가 지금 바늘에 3개씩 쓰다 보니까 미끼 한 통이 금방 다 들어가네요. 지금도 아직 몇 번 쓸 거 있는데 한번 몇 번 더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지금 한번 보십시오. 제가 이거, 자, 카메라 세우고 던지면은 얼마 시간대에 한 몇 분 안에 바로 바로 입질이 들어옵니다.
여러분 보십시오. 대박입니다. 대박. 자, 보십시오. 제가 오늘 1시간 정도 해가지고 1시간 조금 넘게 했습니다. 1시간 한 20분 가까이 했는데, 많이 잡았습니다. 엄청나게 잡았습니다. 이 정도면은 뭘 말하죠. <laughs> 오늘 막 대박 치고 갑니다. 이 테트라포트 낚시가 이래서 재밌습니다. 상당히 오늘 재밌는 낚시를 하고, 짧은 시간 이렇게 잠깐 해가지고, 이걸 마무리 하려고 합니다. 아, 멋집니다. 자, 이 욕심 같아서는 좀 더 하고 싶은데, <laughs> 사실상 미끼도 다 됐고, 또 이 파도가 여기 심합니다. 그래가지고 오랫동안 뭐하고 잠깐 여기 짬낚시를 즐기고 이렇게 철수합니다. 이곳은 이렇게 물때가 잘 맞고 조건이 좋을 때는 이렇게 대박조항입니다. 하지만은 낚시하기가 굉장히 어려운 곳입니다, 여기는. 그래가지고 조금만 파도가 일어도 고기를 잡을 수 없는 그런 곳입니다. 그래가지고 저는 일찍 철수해 가지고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럽코리아 멋진 대박조항하고 철수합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